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은 혼벨 2주조 한번 시켜볼게요. 먼저 혼돈 엘리트 장비 선택 상자, 여기서 벨트 2개 선택하고 교환. 그리고 이제 합성으로 작업을 해야겠죠. 엘리트 2강까지 2개 다 만들었고 재료 완성. 자, 이제 한번 주조 시켜볼게요. 벨트가 어딨냐? 여기 있네. 그 다음에 에픽. 혼돈의 조각이 지금 부족하네요. 그러면은 해저탐험 보상 교환해서 혼돈 조각이 있으니까 이거 2개 다 교환을 해줘야지. 아, 이럴 때 이벤트가 참 좋아. 이제 진짜 주조 해보자. 집어넣고 신의 주조. 와, 2성 됐다. 이제 한 번만 더 하면은 3성 되거든요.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3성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챕터 107 에너지 센터 한번 깨보겠습니다. 이번 챕터도 산소통이 있네요. 맵은 8분짜리 맵. 오케이, 좋았어. 드론. 자, 산소 기계 나왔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밟아야지. 산소가 차고 있죠, 계속. 첫 번째 엘리트. 바로, 왜 이렇게 안 죽냐? 요즘 엘리트는 바로 안 죽네요. 자, 이번 열차. 하나, 축구공. 첫 번째 보스, 녹색 비늘 달바위 벌레? 처음 보는 건데? 야, 시작부터 처음 보는 보스가 나오네요. 얘 패턴 좀 보자. 일단 바위 같은 거, 오, 소환하는데 이게 터지면서, 아, 밟으면 터지는 건가? 한번 밟아보자. 아, 이게 밟으니까는 지뢰같이 터지네. 가만히 냅둬도 터지고. 오, 뻐끔이 능력 발동. 때려, 때려. 오, 야, 근데 이게 패턴 좀 아픈데요? 잘 안 죽네. 단단하다. 야, 이거 뭐야, 저 기술. 처음 본 기술 계속 쓰는데요? 들어간다. 이거 맞으면 좀 많이 아파요. 오, 저거 피하고, 지뢰도 피하고, 같이. 아, 공격이 너무 약해, 지금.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야, 뻐꾸미 죽었다. 안 돼. 잠깐만. 아, 홍검 삼성. 그래도 첫 번째 보스는 잡긴 했어요. 와, 마지막 보스가 아니라 첫 번째 보스로 나오네, 저게. 열차는 5개. 두 번째 엘리트 보스. 얘는 또 쉽게 잡았네요. 번개. 그 다음에 흰 색깔 드론. 또 드론. 검은 색깔 드론. 공증. 갑자기 렙업을 좀 많이 하기 시작한다. 축구공.
B형 드론, A형. 파괴자 찍을 수 있을라나? 될 것 같은데 뭔가. 와, 이번 열차도 5개. 직감 5성 찍었다. 다음 턴에 6감 되려나? 한번 찾아봐야지. 아직 안 나왔네. 자석, 지배검, 나이스. 그 다음에 힘드론, 축구공 5성, 양자공 떴다. 그 다음에 또 번개. 와, 포급했네요. 두 번째 보스, 수석 기술자. 얘는 또 기존에 있던 보스인데 오히려 얘가 더 쉬운데요? 첫 번째 보스보다. 파괴자 금방 잡았네. 열차 3개, 6감하고 공증 고성능, 그 다음에 공증 5성까지, 부메랑 2성. 벌써 6분대 보스. 이번엔 또 새로운 보스네. 폭발 비늘 달바이 벌레. 똑같은 건가? 아까 전에 첫 번째 보스하고 똑같은데? 아, 색깔만 좀 다르구나. 얘는 또 금방 잡았네. 부메랑, 열차. 와, 오늘 5개짜리가 3번 떴어요. <laughs> 너무 쉽게 깨라는 건가 이거? 레이저 발사기 5성이네. 부메랑. 그 다음에 마그네틱 다트 오랜만이다. 여기서 에너지 큐브. 그 다음에 죽음의 레이저. 이것도 오랜만에 찍네요. 청동 배터리. 고성능 찍어주면 아주 좋죠. 상자. 이번에는 와, 5개. 지금 4번째. 미쳤다. 야, 운동화 지금 5성하고 고성능도 5성 찍었어. 자석까지. 그 밑에 또 있어. 얘 잡아야 돼. 얘 잡고 나서 에너지 큐브, 그 다음에 운동화 6성 될라나? 열차 하나. 오늘따라 하나는 진짜 안 나오네요. 7분 보스 달 착륙 강철 이빨. 얘도 순식간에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벌써 반피. 아, 펫 죽으면은 그거 무적 얼음 안 되는데. 그래도 그냥 잡았네요. 마지막 보스 부서진 비늘 달바이벌레? 골드주머니. 얘도 근데 확실히 처음에는 모은 게 없으니까는 잡기 힘들었는데 후반 갈수록 딜이 세니까 그냥 <laughs> 녹아버린다. 아니, 요런 거 좀 그만 좀 줬으면 좋겠다. 열차 3개. 그 다음에 맛보도 쉽게 잡았네요. 끝. 보상 한번 보자. 아, 2개밖에 안 나왔고 총 피해량 지배의 검이 65% 1417.4B. 두 번째는 파괴자가 18% 388.1B를 넣어줬네요. 이어서 해저탐험. 지금 901m니까 1000m까지 한번 딱 가볼게요. 해파리 64기로 갈 수 있겠지? 쭉쭉 뚫어.
오케이, 일단 후레쉬 여기 있어. 이쪽에 하나 터트리고 후레쉬 먹어줘야지. 뚫어! 하나 챙겼다. 자, 상자 떴다. 여기 터트리고 먹자. 제발. 20개. 오케이, 해파리 2개. 보석 100개. 오, 후레쉬. 해파리 2개. 야, 많이 나온다. 오, 보석. 오, 후레쉬. 포탄까지. 개이득. 진짜 이득이다, 이건. 조개, 해파리 2개. 오, 여기 있다, 해파리. 그러면은 이거 하나 챙겨 먹고 열렸으니까 하나 챙겨 먹자. 또 상자 똑깍. 제발 많이 나와라. 오, 조개만 계속 나오고 있어. 보석 20. 아, 해파리 2개 터트려주고. 오, 후레쉬. 오, 후레쉬 여기 또 있다. 이거 까야지. 그 다음에 해파리 2개. 조개 먹고 후레쉬. 오, 또 났다. 바로. 그 다음에 열쇠. 여기는 포탄각이다. 다 먹자. 한 번에 열쇠랑 그 다음에 조개, 보석까지. 여기다가도 후레쉬. 어차피 많으니까 해파리 5개 꽁으로 챙겨주고, 그 다음에 은열쇠 하나. 여기로 넘어가자. 펫 챙기고 해파리 챙겨. 그 다음에 열쇠 뻥. 그 다음에 여기 챙겨 먹고 터트리고 상자 제발 많이 나와라. 50. 포탄. 포탄이 좀 많이 없거든요. 그래도 하나 챙겼다. 1000m 이제 곧 얼마 안 남았어요. 후레쉬. 자, 이제 2m 마지막 딱 하면 1000m까지 보상으로 엘리트 선택권 파츠까지 받아줬네요. 나머지는 이벤트가 내일이 마지막이니까 그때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